어, 지난 주일 저녁에 어, 아카데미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어, 작년 초에 어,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아카데미에서 사 개 부분 어, 수상을 한 데 이어서 또 한 번 어, 한국인 또는 한국계 미국인이 만든 영화가 어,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어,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 영화가 이제 미나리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극중에 어, 할머니 역으로 등장했던 그 윤여정 씨는 어, 한국인 최초로 어, 아카데미에서 여우 조연상 수상하기도 어, 했습니다. 보신 분들도 아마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이 미나리라고 하는 영화는 어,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을 배경으로 해서 어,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민 온 한 이민자 가정의 이야기를 다루는 것입니다. 어, 할머니, 부모, 그리고 자녀, 이렇게 총 삼 세대가 전형적인 이민자 가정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삼 세대가 어, 미국에 뿌리 내리기 위해서 어, 그 삶의 높고 낮은 여러 굴곡들을 지나는 모습들을 담담하게 풀어내는 그런 영화입니다. 어, 그래서인지 이 영화가 어, 팬데믹을 지나는 시기에 어, 전 세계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던 것 같습니다. 어, 단순하게 한국 한 가정의 이야기를 넘어서서 어, 척박한 곳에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발버둥치는 그런 한 가정의 이야기 또는 한 공동체의 이야기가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가족과 공동체의 중요성을 생각하게 하고 어, 사랑과 이해와 또 더부살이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 이렇게 어, 일깨워주는, 공감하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오월을 맞았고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가 어린이 주일로 또 다음 주일은 어버이 주일로 기억하여서 지키게 됩니다. 우리가 어, 가정의 주일이 시작되는 첫 주인 오늘 함께 읽은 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느헤미야서를 묵상하게 된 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시면 이것은 공동체의 회복과 관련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이 열두 절로 되어 있는데요. 그 열두 절 안에 백성이라고 하는 단어가 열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이거 집합명사입니다. 이스라엘 온 공동체를 말하는 집합명사입니다. 그 중에서 열세 번 중에서도 아홉 번이나 되는 케이스에는 모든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아예 덧붙입니다. 모든 백성이라고 하는 표현이 아홉 번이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에 등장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부름받은 공동체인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그 모든 백성들에게 어떤 거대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을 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바로 거대한 부흥을 경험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온 백성들이, 온 가족들이 다시 한번 회개와 회복을 경험하는, 다시 세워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런 공동체의 회복과 부흥을 가능하게 했던 것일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오늘 신앙 공동체인 우리 교회와 또 우리의 각 가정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이제 말씀 가운데 이 모든 백성, 모든 백성이 지나갔던 특별한 경험들을 몇 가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함께 답을 해가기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가 오늘 말씀을 쭉 읽어가는 가운데 놓칠 수 없는 하나의 그 온 백성이 경험했던 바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모든 백성, 온 이스라엘이 말씀 앞에 서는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온 백성이 말씀 앞에 서는 경험을 했다. 지난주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대로 이제 예루살렘의 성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에스라서부터 해서 느헤미야서까지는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집을 짓는 이야기인데 어, 성전이 지어졌고 백성들을 한번 회복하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성곽을 짓는 이야기가 이제 느헤미야 전반까지 끝났습니다. 성곽을 짓는데 방해가 없었던 것이 아니죠. 지난주 말씀 나눈 것처럼 어, 여전히 어, 심각하고 끈질긴 방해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들을 어, 때로는 헌신과 희생으로 또 때로는 인내와 믿음을 가지고 오십이 일 만에 어쨌든 완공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성곽을 짓는 일이 완공되고 나서 며칠 지나지 않아서입니다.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시점에서 유대력으로 하면 이제 일곱 번째 달. 근데 조금 어, 혼론, 혼, 혼, 우리가 혼란을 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어, 달 수로는 일곱째 달이지만 이 일곱째 달이 어, 일월입니다. 그러니까 한 해의 첫 날로 보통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게 됩니다. 어쨌든 이 일곱째 달의 첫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다는 거예요. 오늘 이제 함께 읽은 말씀의 첫 절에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그런 배경적인 지식입니다. 수문, 워터 게이트죠. 수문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을 드나들 수 있는 여러 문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 앞에 너른 광장이 있어서 온 백성이 다 모이기에 적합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백성들이 모여서 뭘 했을까요? 에스라를 소환합니다. 에스라. 그러니까 느헤미야서가 시작되면서부터는 한참 동안 그 이야기 뒤에 감춰져 있던 사람이죠. 에스라서에서는 우리가 에스라가 등장했었는데 느헤미야서를 열면서부터는 에스라가 잠시 사라지거든요. 그, 그 에스라가 다시 나타나는 거예요. 어, 제사장이고 동시에 서기관이었던 <clears throat> 율법의 전문가였던 에스라를 사람들이 소환합니다. 그리고 부탁을 하는 것이죠. 율법책을 좀 가지고 오십시오. 율법책은 단순하게 우리 성경책처럼 이렇게 돼 있는 책이 아니라 두루마리죠. 어, 길게 말려져 있는 커다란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두루마리를 가지고 오십시오. 그리고 나서 뭘 했냐면 이제 그들 앞에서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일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 특별히 어, 우리가 이 대목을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할 때 어, 중요한 한 표현에 우리가 집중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것은 뭐냐면 온 회중이라고만 해도 우리가 알아듣겠는데 그 온 회중을 설명하면서 오늘 보시면 이 절과 삼 절에 특별한 표현을 반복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이라는 표현이에요. 이게 두 번이나 반복돼요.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남녀노소를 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아주 어리건 나이가 많으시건 상관없이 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면 모두 다 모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대목은 신명기 삼십일 장을 우리에게 생각나게 해주는 방식으로 사실 기록이 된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지나서 이제 가나안 진입을 앞두고 있을 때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해준 마지막 설교를 전하고 있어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특별히 초막절이라고 하는 절기와 관련해서 신명기 삼십일 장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이런 규례를 전달해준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와 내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정착시켜서 살게 해주시거든 반드시 정기적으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말귀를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읽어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백성들이 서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지킬 수 있도록 권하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후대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요, 이스라엘의 역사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실패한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 그 말씀대로 사는데 실패한 결과가 모으고 모아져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경험하냐면 포로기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아예 나라를 빼앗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포로기에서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공동체가 성전을 짓고 성곽까지도 다 지어 올린 이후에 뭘 한 거냐면, 이 말씀대로 말귀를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 것입니다. 학사 에스라에게 그 말씀을 우리에게 좀 읽어주십시오 부탁을 한 것이죠. 그리고 에스라는 새벽부터 정오까지 대략 한 여섯 시간 정도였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쭉 하나님의 율법을 읽어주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시면요, 참 감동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오 절과 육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 절 육 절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머릿속에 여러분 한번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책이 무겁습니다. 두루마리 책이에요. 저기서 에스라가 끙끙대면서 가지고 왔겠죠. 특별한 강단이 마련됐다 그랬습니다. 강단에 올려놓았습니다. 거기서 두루마리를 쫙 펼치는 순간, 둘둘둘 말려있으니까 펼쳐야 되거든요. 펼치는 순간 온 백성들이 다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에스라가 축복했을 때 아멘 아멘 온 백성이 화답하고, 심지어 땅에 자신을 굽혀서 그 앞에 절하기까지 합니다. 장관이었겠죠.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지금 성경책 자체를 숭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오해하면 안 됩니다. 두루마리 책 자체에 어떤 주술적인 힘이 있어서 그것을 지금 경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 절에서 분명히 밝힌 것처럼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경배한 것입니다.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시를 들을 준비를 하면서 그 말씀 앞에 이제 경외심을 가지고 나아가는 모습이 오늘 우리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의 신앙과 삶에 있어서 이 말씀의 중요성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과 신약 전체를 통해서 일관되게 강조되고 있는 바입니다. 말씀의 가정은 결국은 말씀 앞에 서는 가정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말씀을 담지하고 전하고 붙드는 공동체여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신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가 진짜 누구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의 이야기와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삶의 이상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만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원로 시인이신 나태주 시인이 있는데요. 그 나태주 시인의 가장 대표적인 시 중에 하나가 풀꽃이라는 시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선가 한 번쯤은 들어보셨으면 좋겠는 아주 짧은 시인데 그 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게 전부입니다. 어디선가 한 번쯤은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어, 이 아름다운 시를 읽다 보면, 듣다 보면 이게 사랑을 고백하는 시 같기도 하고 또 자연 시 같기도 하고 뭐 이렇습니다. 그런데 몇 주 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 한국의 한 티비 그 방송에서 이제는 할아버지가 다 되신 이 나태주 시인이 출연을 했어요. 그래서 이 시를 어떻게 짓게 되었는지를 설명하시는 대목이 있었는데 아주 인상적으로 들었습니다. 이 시인은 평생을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사셨습니다. 시인이시지만 동시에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사셨는데요. 여러분, 초등학교 아이들 보면 얼마나 다양한 아이들이 많습니까? 똑똑한 아이들도 있는가 하면 사실은 말썽꾸러기 아이들도 있죠. 늘 자신감이 넘치는 아이들도 있는가 하면 늘 주눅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아이들도 있어요.
자신이 가르치는 그런 수많은 다양한 아이들에게 뭔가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풀꽃이 뭡니까? 풀꽃. 그야말로 풀의 꽃입니다. 풀은 지천으로 아무데나 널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풀의 꽃은 사실은 어, 누가 주목하고 들여다보지 않으면 그냥 지나치기 십상일 정도의 아주 작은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마음 먹고 가까이 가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쁘다는 거예요. 나름대로 예쁨이 있다는 거예요. 오래도록 들여다보면 사랑스러운 면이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도 그렇다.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다양한 아이들, 자존감이 높던, 높던 낮던 간에 그런 다양한 아이들을 향해서 선생님이 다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풀꽃이라고 하는 아주 짧은 시는 아이들에게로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려고 하는 선생님의 그 다가섬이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시 앞에 설 때마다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자신을 사랑해 주시는 선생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하나의 통로가 된다. 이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애달픈 마음으로 구원하기 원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얼마나 크고 놀랍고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우리 말씀을 통해 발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정의 달에, 가정의 달에 무엇보다도 우리 목양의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아름다운 일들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이 세대를 연결해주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끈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말씀이 비록 지금은 한데 모이기 힘든 우리 공동체이지만 멀리 떨어져 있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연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연락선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 보기를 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어, 말씀 앞에 서는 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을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다시 말하면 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 어린아이들로부터 어른들까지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게 된 경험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앞에 선 경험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의 내용을, 말씀이 의미하는 바를 이해하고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과 관련해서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을 보시면 어, 율법이 그 낭독되는 현장에 아주 특이한 점이 있었다는 것을 이제 성경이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요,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라가 이렇게 특별히 마련된 나무로 된 강단이 있는데 그 강단 위에 율법책을 펴고 두루마리를 펴고 낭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에스라가 낭독을 할 때 그 낭독한 내용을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해석해주고 설명해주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여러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도 그런 사람들이 열네 명의 이름이 등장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칠 절에도 또 다른 열네 명의 이름이 등장하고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수많은 레위인들도 이 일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사실은 한 명만 읽는 것이 알아듣기 더 편하잖아요. 여러 사람들이 지방 방송을 막 틀면 혼란스럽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 사실은 언젠가 제가 성경 공부를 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들의 역할이 일종의 동시 통역사의 역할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시 통역사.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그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쭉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벨론 포로기가 처음 시작된 시점으로부터 하면 지금 느헤미야 시대까지는요, 백사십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모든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 율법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포로기에 태어난 아주 후세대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삼, 사, 오 세대까지 아마 넘어갔을 거라고 보통 생각을 해요. 백사십 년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 일본에게 식민지로 그 강점, 강점기를 겪었는데 삼십오 년을 겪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일제 강점기 삼십오 년 동안 한국 우리 고유의 문화에 많은 부분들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말, 언어가 받은 영향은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제 어린 시절만 하더라도 저희 외할머니 손에서 자랄 때 보면 외할머니에게 얼마나 많이 스매끼리, 야스리, 자부동 <laughs> 그런 거 다 아시죠? 뭐, 뭐 와리바시 다마네기 뭐 이런 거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모릅니다. 저는 그게 그냥 한국말인지 알았어요, 어렸을 때는. 그 말에 그 미친 영향이 얼마나 크냐는 것이죠. 우리 이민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아니, 아이들 세대만 생각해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한국말을 가르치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사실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아이들이 때에 따라서는 뭐 한국말, 영어를 막 섞어 쓰기도 하고 생각나지 않는 단어들, 명사들 같은 거는 뭐 영어를 뭐 붙였다가 한국말 했다가 뭐 가관이죠. 예. 오늘은 무슨 신발 입어야 돼요? 뭐 아이들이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집에 가자요. 뭐 농구 놀자요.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말에 미친 영향. 여러분 백사십 년입니다. 백사십 년. 백사십 년 동안 사실은 어, 바벨론 그리고 그 이후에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에서 이제 수많은 세대의 세대를 지나가면서 그들이 원래 고유한 언어였던 히브리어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어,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공용 언어였던 아람어가 아마 그들의 일 차 언어가 되었을 것이라고 보통 많은 학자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원래 조상들의 언어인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약 성경을 알아들을 리가 있습니까? 말씀 앞에 말씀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서긴 섰는데 읽어지는 내용을 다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통역사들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수많은 통역사들이 중간중간에 서가지고 에스라가 전하는 율법의 내용을 아람어로 동시 통역을 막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간단한 설명을 아마 덧붙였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로부터 어른들에게까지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말씀이 지금 뭐를 말하려고 하는지 그 내용을 그 안에 담지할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느헤미야 팔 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이 오고 오는 세대의 교회에게, 특별히 어, 이민사회와 이민교회에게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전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해야 할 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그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알아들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전달해야 될 책임을 부여받았습니다. 모든 세대의 수많은 백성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어야 할 책임이 오고 오는 세대 모든 교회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도 어, 자신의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어, 설명한 대목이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이 장 십칠 절인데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혼잡하게 하지 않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귀에 들려지도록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라고 인식했다는 거예요. 혼잡하게 하다는 말은 전통적으로 어, 변조하거나 임의로 삭제하다, 또는 거기에 무엇인가를 마음대로 더하다, 또는 불순한 의도로 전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져 왔습니다. 그럼 설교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바꿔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설교자는 말씀의 세상 사조나 철학 같은 불순물을 자기 마음대로 섞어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학식과 지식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잘못된 동기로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설교자는 일차적으로 기록된 말씀을 풀어 하나님의 백성들의 귀에 들려주어야 할 책임을 가진 전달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을 전하는 자신의 권위 앞에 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나님의 위대하신 말씀의 권위 앞에 서자고 초대하는 사람들이 설교자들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래서 교회는, 여러분들은 항상 말씀의 사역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를 섬기는 말씀의 사역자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전하게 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중보해 주셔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 해석해서 모두가 그 말씀을 이해하게 되었을 때 반응이 일어났다라고 설명합니다. 반응이. 그렇죠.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자리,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을 이해하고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받아들이는 자리에는 반응이 있습니다. 아, 좋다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 반응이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마치 서로 상반돼 보이는 것 같은 반응이긴 해요. 하나는 애통함이고 하나는 즐거움입니다. 그렇죠. 처음에 왜 애통함이 있었을까요? 죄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심령 깊숙한 곳을 찌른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로부터 어른들의 이르기까지 말씀 앞에 드러난 자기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 앞에 애통했다는 거예요. 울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죠. 말씀을 계속해서 풀어 해석하는 에스라, 느헤미야 그리고 레위인들은 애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다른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은 여호와의 성일이기 때문에 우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기뻐하십시오, 즐거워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기뻐하고 즐거워합니까?
애통함을 넘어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가를 계속해서 듣기 때문에 애통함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참된 즐거움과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격하는 자리까지 나아간다는 거예요. 자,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서 생겨졌냐면 말씀을 듣고 깨달음으로 생겨졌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마지막 절 말씀이죠. 십이 절 말씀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십이 절 말씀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이 선포되는 곳마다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 가운데 하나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아, 여전히 팬데믹 중이지만 바라기는 이 오월 아, 가정의 달에 우리 목양의 모든 가정과 우리 교회가 말씀 앞에 서는 경험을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밝히 깨닫고 알게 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주신 복음 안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건강한 애통함, 그 신령한 즐거움이 우리 모두에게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